그 예측을 한번 해볼까요? 지금 윤리위가 어떤 결정을 내릴 것인지에 대한 뉴스트라다무스의 예측. 원래 김수민 평론가가 민스트라다무스였거든요.
아, 예.
교수님도 그냥 민스트라다무스 쓰시면 되네요.
오! 미스트라다무스네요.
저도 그러네요. 그냥 이어받겠습니다.
네.
뭐, 까짓 거.
네.
네, 네, 네.
네.
네. 그대로 가시죠, 뭐. 네.
뭐, 저 한
민스트라다무스의 예언.
3년 정지입니다. 저는.
네. 당원권 정지 3년.
3년 정지. 네.
네. 그렇게 예측을 하셨군요.
영스트라다무스네요.
저는 이제 예측으로만 하면 저도 2년 이상이 나올 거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딱 얼마냐고요, 2년 이상.
2년 이상.
아니, 그러니까 2년인지 3년인지 4년인지.
아, 그거 너무 하잖아요. 그러면 4년이면 맞는 거, 4년이면 맞는 거고 전
그러니까
그러니까 항상 2년씩이에요, 항상.
틀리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이건 아니죠.
그게 아니에요. 왜 2년 이상이냐 아니냐가 중요하냐면 2년이 총선을 출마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기준이 되는 시기인데, 아니 그러니까 2년 이상이면 그게 의미가 없다 이 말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알겠으니까 2년인지 2년 6개월인지 3년인지 하시라고요. 아니, 어쨌든 그래서 3년 했으니까 몇 년이냐고요.
2년이든 3년이든.
그래서. 네.
저는 2년으로 하겠습니다. 그럼 2년.
2년.
2년으로 하는데 2년이 나올 걸로 예상을 합니다. 그러나 저는 윤리위가 징계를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입장이에요.
아.
예, 안 했으면 좋겠다. 자제하는 게 보기가 좋다. 당한테, 당에 유리하다. 이런 입장입니다. 네. 하여튼
2년 6개월이면 누가 이기는 겁니까? 우리 둘 중에서.
2년 6개월 나오면요.
네.
그러면 이제 무승부죠. 네. 그런 걸 무승부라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찬스트라다무스.
왜 안 틀린다고 하는지 아시겠죠?
네.
이런 식으로.
<laughs>
이렇게 비겁하게 예언하기 때문에.
아, 2년 이상. 네.
저는 우리 대다수의 댓글 다는 시청자분들은 조금 안 좋아하실 만한 전망을 해보자면 저는 엄중 경고 예상합니다.
음. 음.
네. 왜냐하면 뭐 지금 이 비대위 관련해서 법원의 이 기각 판결로 인해서 이제는 징계 여부와 무관하게 이준석 전 대표의 복귀가 불가능해졌어요.
음. 음. 음.
근데 이 상황에서 이 윤리위가 이 총선 불출마를 전제로 한 당원권 정지 기간 확대할까? 그리고 한 가지 변수가 유상범 의원이 윤리위에서 스스로 나왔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윤리위 구성원들 중에 현역 정치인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건 네, 중요한 부분이죠. 네.
현직 정치인이. 그런데 제가 봤을 때 뭐 무슨 일을 하던 이 본인이 자기 정치 안 하는 사람은, 또 정치인이 아닌 사람은 뭔가 큰 결정을 내리고 거기에 주도적으로 뭐 총대를 메거나 십자가를 매는 걸 굉장히 두렵고 부담스러워해요.
음.
그래서 지금의 윤리위원 구성으로 제가 그분들 개개인을 잘 모릅니다만 총선까지 못 나오게 하는 당원권 정지나 탈당 권유 등의 징계를 할까?
의외로 굉장히 보수적인 판결을 내릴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저는 좀 반박을 하자면 이제 지난번에 어설프게 6개월 징계를 이제 내렸잖아요. 그 뒤로 이제 겪은 풍파를 생각하면서 이제 마음을 독하게 먹고 아, 기회가 왔을 때 정말 끝까지 가야 되는구나라고 생각을 했고 거기서 여기서 교훈을 얻지 못했으면 윤리는 진짜 무능한 겁니다.
저는 여러분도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엄중경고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게 아니라 그럴 것 같다라고 예상을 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뭐 다 댓글에 장예찬 나가라고 난린데요.
네. 네.
정지 안 한다고.
그런 댓글 하나도 없는데요?
댓글도 하나도 안 보고 왜 그래요 대체.
네, 네. 그러니까 그래야 된다가 아니라 혹시 그럴 가능성도 있겠다.
예.
왜냐하면 똑같이 다 2년, 2년, 3년 하면 너무 재미없으니까.